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쳐야 하는가? 생존의 위협을 돌파한 고도화된 문명사회에서 민주주의 시민을 기르기 위한 교육의 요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잘 놀고 잘 먹고 잘 읽으면 되죠. 그런데 녹록치 않습니다. 로크의 교육론을 참고해 제대로 아이들을 키우기 위한 방법에 대해 돋봐봅니다. 교육 문제는 까다롭고 예민합니다. 삐걱하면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질 수 있죠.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무너지기 두려워 탑을 쌓지 않는다면 미래의 전망은 끝장난 것이죠. 체념은 싸구려 인간들의 특성입니다. 로크 또한 부가 늘어났으나 혼란하고 분방한 영국 사회에서 빈곤한 인간이 양산되는 아픈 현실을 개선키 위해 교육론을 집필했죠. 체념을 단념하고자 애쓴 노력입니다. 이 책은 총 이십사 장으로 구축되어 있는데 핵심 토대는 일 장 신체의 건강에 대하여입니다. 모든 인간 문제에서 최우선의 과제는 역시 몸이죠. 건강을 위해 로크가 첫째로 지적하는 바는 따뜻하게 입히지 말라는 권고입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로마의 시인 유베날리우스의 말을 로크가 재인용해 교육론에 박아두었죠. 학창시절 누구나 들었던 아주 고약한 교훈입니다만 이 말보다 교육의 토대를 규정할 명제는 드뭅니다. 로크는 건강한 몸을 단련하기 위해 특히 머리와 발을 차게 하라고 권고합니다. 쇼펜하우어는 한겨울에 냉수욕을 즐겼는데 로마 시대 때 사용했던 매우 고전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왜 몸을 차갑게 해야 하는가? 몸을 각성시켜 면역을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는 간헐적으로 몸을 차갑게 할 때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된다는 연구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죠. 제 스스로 질병을 이길 수 있는 활력 있는 몸이 바탕돼야 정신은 완강한 상상력으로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뻘뻘 뛰어 놀아야 하는 것이죠. 둘째, 로크가 제시하는 교육법은 식사 습관을 제대로 잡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든 내용을 읽어봅니다. 로마 사람들은 보통 저녁 식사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저녁 식사가 유일한 정찬이었다. 당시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군주였던 아우구스투스에 의하면 그는 전차 위에서 마른 빵을 한 입 뜯어먹는 것으로 식사를 때웠다고 한다. 간헐적 단식이자 소식입니다. 보태기보다 덜어내는 것이 몸을 강인하게 만드는 요건이죠. 십칠 세기에도 비만에 대한 로크의 걱정은 단단했습니다. 제 자신 또한 소아마비와 폐병과 청각장애를 앓았기에 성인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 애썼죠. 그는 최상류층이었음에도 몸이 날렵했습니다. 그만큼 제 자신을 관리하는 식습관을 몸소 실천했다는 뜻이죠. 과식은 정신을 느슨하게 만듭니다. 잘 먹는 습관은 적게 먹는 습관이지요. 압축하자면 덜 먹고 많이 움직여야 합니다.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잡념을 통제하며 생기 높게 몰입할 수 있는 몸으로부터 민주주의의 시민이 탄생하는 것이죠. 좋은 교육은 반드시 좋은 몸을 길러내는 교육이어야 합니다. 아픈 몸엔 나쁜 정신이 스며드는 법이고 건강한 신체에 맑은 정신이 깃드는 법이죠. 이 장에서 로크는 습관에 대하여를 논합니다. 특히 삼십팔 번째 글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읽어봅니다.
명백한 것은 모든 덕성과 우수함의 근원은 이성이 인정하지 않은 욕망을 본인 스스로 극기하는 힘에 있다는 것이다. 이 힘은 습관에 의해 획득되고 강화되며 어릴 때부터의 실천에 의해 쉽고 익숙하게 행사할 수 있게 된다. 이성이 인정하지 않은 욕망은 짐승과 같은 쾌락을 은유합니다. 쾌락의 지배를 걷어내는 데는 좋은 습관의 장착이 최고의 비법이죠. 이를 위해 로크는 가정교육을 강조합니다. 교실에서 이루어지는 근대식 교육은 복잡하고도 까다로운 교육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하죠. 좋은 가정교사를 두는 것이 방법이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면 부모가 최선으로 아이들과 함께해야 한다고 충고합니다. 왜인가? 아이들은 앎과 삶을 일치시키는 교양을 직접적인 예시를 통해 학습합니다. 요컨대 언어의 학습처럼 보고 따라하는 것이죠. 좋은 습관의 구축인 만만한 문제가 아닌 이유입니다. 로크에 의하면 백지 상태로 태어난 인간은 투명한 만큼 순수한 터라 유년 시절의 좋은 습관이 아이들의 앞날을 좌우합니다. 습관은 가장 가까운 관계인 부모에 의해 주조되기에 본보기가 되는 부모의 삶이야말로 최고의 교육 방법입니다. 몸과 습관에 대해 이야기한 뒤에 로크는 교육의 마지막 요건으로 공부법을 논합니다. 잘 뛰고 잘 먹은 뒤에나 잘 읽을 수 있는 것이죠. 그가 주장한 공부법은 단 한 문장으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인들이 자신들의 모국어를 매우 소중히 다루었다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그리스인들은 자국어 이외의 다른 언어엔 별반 관심이 없었습니다. 언어가 생활에 밀접하게 연관돼 있을 때 언어의 직접성이 강화되고 이 강화된 직접성은 학습을 무엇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교양을 쌓아 인격을 강화하고 탁월한 인간으로 살고픈 욕망의 학습으로 자리할 수 있죠. 그리스 시대엔 학식 있고 예민한 시민들 사이에서는 어떤 외국어도 연구되거나 존중된 일이 없다고 전해집니다. 물론 외국어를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단단한 모국어가 바탕돼야 평생 공부하는 몸, 즉 눈을 감는 순간까지 자신을 도야하는 건강한 시민의 자격이 생기는 것이죠. 모국어가 살아있지 않으면 사유하기보다 조사하는 데 시간을 쓰기 마련입니다. 몸과 정신에 일치된 생각을 밀어붙이기 어렵기에 정신을 제대로 단련할 수 없죠. 사고는 흐름이고 흐름은 속도입니다. 속도가 붙지 않는 생각을 몸으로 실현하기는 까다롭거니와 진부하지 않기도 어렵고 지속하기는 거의 불가능하죠. 정리합니다. 좋은 교육을 위한 요건은 씩씩한 몸과 좋은 습관과 모국어의 학습입니다. 문제는 방법이죠. 어떤 방법이 좋을까? 이는 아이들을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질문해보죠. 아이들은 순수한 존재인가? 순수해야만 하는 존재인가? 전자는 선험적 규정이고 후자는 후험적 규정입니다. 전자는 권위를 인정치 않는 자유주의적 교육론이고 후자는 권위를 인정하는 고전적인 교육론입니다. 무엇이 옳은가? 자유주의적 교육론엔 무질서라는 비용이 있고 고전주의적 교육론엔 권위주의라는 비용이 있습니다. 두 비용 중 어떤 비용이 세상의 변화를 막는가? 알 수 없습니다. 비용 없는 사상이나 현상은 없으니까요. 다만 제대로 아이들을 키우려면 권위주의란 비용을 기꺼이 지불할 수 있어야 하고 제대로 아이들을 돌보려면 자유로운 아이들의 인격을 존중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 비용을 현명하게 지불할 사람이 존재하느냐는 것이죠. 인간을 성장시키는 것이 존재의 목적인 교사들을 우리가 존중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교권 성장이 교육의 기반이어야 하는 것이지요. 졸작 교사 가르고치다에 나가는 말을 낭독하며 문을 닫습니다. 제가 바라는 교사는 삶과 사유, 독서와 노동이 양립할 뿐 아니라 서로에게 필수 불가결한 존재다. 사유 안의 삶이 포섭되는 허용도, 노동 안의 사유가 파묻히는 치기도 미래의 교사를 주저할 수 없다. 교사는 읽으면서 쓰고 움직이면서 생각하는 존재다. 당당한 주체이자 주인이다. 이론과 실천을 고르게 버무려야 하기에 담대한 인내도 필요하다. 보상도 별로 없다. 보람 또한 대단하지 않다. 참다운 교사는 참다운 인간이다. 안녕.
Paper Renaissance.